하나님 나라에는 큰 잔치가 있는데 7가지 잔치를 항상 베풀어요. 여러분, 구원의 길은 예수밖에 없습니다. 천하 인간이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. 여호와를 기뻐하라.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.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3초만 기뻐하겠습니다. 시작. <laughs> 하나님이 주신 치유의 잔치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 나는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이라 했어요. 예수를 믿으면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끊어집니다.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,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할지라도 그 말하는 것을 이룰 줄 믿고 마음이 의심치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. 내가 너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요 장래의 소망 주기를 원하노라. 나는 죽어도 삽니다. 부활의 영이 내 안에 있습니다. 예수를 살리신 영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 죽을 영혼도 살려주시리라.